나 같은 죄인 색소폰으로 어, 많은 은혜 받으신 줄 믿습니다. 성경 봉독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우리 다 함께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네, 이백칠십칠 어, 성경 페이지입니다. 우리 다 함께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네, 오늘 목사님 나오셔서 유월절과 성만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어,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서는 어, 십칠 절부터 성만찬을 제정한 이 예수님의 이런 마지막 어, 음, <clears throat> 그 사도 바울의 인용이 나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대체로 보면 예수님의 그 어, 행적에 대해서 그대로 인용하는 경우는 거의 드물고 항상 그 십자가와 부활, 어, 그런, 그리고 교, 그러고 예수님의 이러한 그 사역에 대해서 우리가 믿는 사람이 어떤 도리로 교회에서 생활해야 될 건가, 이런 것에 대해서 늘상 편지로서 알려줬는데, 이렇게 십일 장에서 이렇게 성만찬에 대해서처럼 이렇게 구체적으로 어, 어, 말씀하신 것은 거의 음, 유일한 것 같습니다. 어, 이십오 절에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내 언약이니, 새 언약이니, 에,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이렇게 에, 구체적으로 어, 인용을 했습니다. 어, 사도 바울은 그 예수님을 따라다닌 제자가 아니기 때문에 에, 그 <clears throat> 다른 사도들의 그 이야기를 어, 많이 듣고 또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계시도 받고 어, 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에, 에, 이제 사도 바울은 여기 고린도 전, 전서에서 어, 고린도 교회에 에, 분쟁이 많고 또 이런 성만찬을 가지고도 이렇게 좀 음, 불협화음이 있는 것을 에, 깨우쳐주기 위해서 어, 이 그 십일 장 이것이 쓰여졌다고 보는데, 에, 그런데 이제 어쨌든 예수님이 잡히시던 날, 유월절 전날입니다. 정확하게는 유월절 전날에, 어, 원래는 유월절 먹기를 유월절 그날 해야 되는데, 에, 그, 이제 유월절 날은 돌아가실 예정이기 때문에, 어, 그 전날, 어, 저녁에, 아, 제자들을 모아서, 어, 예, <clears throat> 그 유월절 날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어, 유대인들이 모여들기 때문에, 어, 방이 거의 없을 겁니다. 어, 그런데도 예수님은, 어, 물동이를 메고 오는 사람이, 에, 방을 안내해 줄 것이다, 이런 말씀을, 어, 제자들에게 합니다. 그렇게 해서, 어, 그 넓은 비교적 널찍한 방을, 어, 마련했는데 그곳이 마가의 다락방이다, 이렇게 다들 얘기를 합니다. 음, 그, 그곳이, 에, 성만찬을 제정한 그, 어, 장소가 되기도 하고, 어, 또 나중에 그 예수님이 부활해서 또 모이는 장소, 또 기도의 장소, 어, 그런, 어, 그리고 또 성령님이 임하는 장소, 이렇게 참 뜻깊은, 어, 그런, 음, 장소이기도 합니다. 아, 그런데 그 마가의 다락방은 마가, 아, 부모님이 운영하는 곳이 아니겠느냐. 그러, 그렇게 보면, 아, 마가는 굉장히 부유한, 음, 아, 집안의 아들이었다, 이렇게 봅니다. 에, 그런데 그 최후의 만찬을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어, 그 그린 것이 지금, 음, 그, 그 교회에, 에, 밀라노 어떤 교회에 걸려 있는데, 어, 이것을 의미가, 어, 굉장히 크다. 어, 예수님이 직접 그 자리에서 나를 기념하라고 했기 때문에, 아, 이것은, 음, 다른 어떤 것보다도 우리한테 명령으로 다가오고, 어, 그래서 계속 이천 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도, 어, 성만찬을 행하는 그런 나라들이 많이 있죠. 음, 우리나라에도 어, 가톨릭에서는 거의 뭐 매주 하다시피 하고, 또 그 그리스 정교, 러시아 정교 이런 데서는 그 한 그 예배 시간이 한 세 시간 정도 되고, 그 이 의식이 한 한 시간 이상을 계속 하는 걸 봤습니다. 음, 그만큼 이, 그, 이 의식이, 예수님이 행하라고 한 이 의식이 지금도 굉장히 많이 행해지고 있고, 그런데 이 의식을, 어, 어, 루터 종교개혁 이때 와가지고 그 의식이 의식에서 끝나지 않고 하나의 기념하는 그런 것으로 돼야지, 에, 너무나 거기에, 에, 가톨릭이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해서, 어, 형식에 얽매여서는 안 된다, 이렇게 이제 됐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런데, 에, 오늘날도 보면, 음, 이천 년이 지난 시점에서 이제 우리가 돌이켜보면, 어, 이 성만찬을 그 예수님이 시대에 했던 그대로, 어, 복원하려고 했던, 어, 러시아 정교, 어, 또 그리스 정교 이런 사람들은, 어, 대체로 좀 못 사는 나라가 돼 있고, 어, 이 약간 기념설로 이렇게, 어, 치우친 이런 나라들은, 음, 선진국이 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것은, 음, 어, 어떤 의미일까 제가 한번 생각해 봤는데, 어, 음, 그 진짜 중요한 것은, 음, 그, 그것을 기념을 하고 그, 그 뜻을, 예수님의 뜻을 잘 받드는 그것이 중요하지, 에, 거창하게 의식만, 어, 해서 그것이, 에, 보여주기식으로, 어, 그렇게 외형이 거창하게 되고, 어, 그리고, 어, 이 특히 그리스 정교나 이런 데는, 어, 그 사제들이 뭐, 어, 휘황찬란하게, 에, 황제처럼 이렇게, 에, 그 치장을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날 가톨릭, 어, 사제들도 약간 그런 면이 있는데, 에, 그런 것을 보면 어떤 것이 옳다, 어, 뭐 이렇게 그렇다 할 수는 없는데, 루터교도, 어, 약간 의식이 강한 그런, 음, 어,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침례교, 감리교. 어, 근데, 에, 뭐냐면 이런 의식이, 예, 그 의식에 그쳐서는, 음, 그 은혜가, 아, 우리한테 올 수 없다. 아, 정말 그 우리가, 아, 어떤, 아, 형식보다도, 거칠애보다도 우리가 속마음으로 이 예수님의 이 명령, 아, 이, 에, 떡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써 그때 나를 기념하라 하는 것은 그 뜻이 진짜 뭔가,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 음, 그, 그, 그래서 그 목적과 의미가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것인데, 어, 그 감사하는, 음, 유카리스트라고 하는 감사하는 그런, 음, 그 의미가 가장 크다라고 다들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합하는 것, 그 하나님과 연합하고 우리 성도들 간의 또 친교, 교제, 이런, 음, 뜻이 그 안에 굉장히 그 뜨겁게 담겨 있다 하는 것이고, 어, 또, 어, 예수님이 이렇게, 에, 에, 이제 곧 돌아가시면서, 어, 피 흘리고 또 그 우리를, 어, 구원해 주신, 음, 이것에 대해서 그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가 충성을, 에, 맹세하는, 어, 세크라멘토라고 하는 이런, 음, 정신이 들어있다. 그것을, 어, 우리가 그런, 에, 피를 마심으로써, 어, 포도주를 마심으로써 그 계약을 그렇게 하는 그 계약이다. 그런 뜻도 있다고, 어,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 예수님을, 어, 이 전파하고, 어, 이러한 뜻을 전파하고, 어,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으로 남아있다. 아, 그래서 여기서, 아, 이 우리가 예배 때 이것을 많이 기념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이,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세 가지 방편이 있는데, 에, 그 방편 가운데 하나다. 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음으로써 그 은혜를, 또 우리가 기도를 함으로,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그 다음에 이 성찬식을 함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은혜를, 에, 우리가 받아갈 필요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해야 된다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어, 예수님이, 어, <clears throat> 우리의 살아가는, 어, 하나의 힘이 되어야 된다. 어, 그런 뜻도, 어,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 중요한 뜻이, 에, 오늘 그 설교 제목에, 음, 그 <clears throat> 설교 제목에 그 유월절과 성만찬. 그러니까 유월절은 이때부터 이제, 어, 유대인들은 이제 유월절을 계속 지킵니다만은, 어, 이때부터 유월절이라는 것은 이제 폐기가 됩니다. 마지막, 어, 예수님이, 에, 유월절, 이 그 음식 먹기를, 유월절 먹기를 끝내고 바로 새 언약의 시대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런 어떤 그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졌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되겠다는 것이죠. 어. 어, 그것은 이제 유월절이라는 것이 이제, 어, 그 이스라엘의 해방, 어, 그것을 가져온, 음, 그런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가지고 거기에 우, 어, 그 죽음이, 예, 우회하도록 그렇게 한 것인데, 그것이, 어, 음, 출애굽기 십이 장에 잘 나와 있습니다. 어, 그런 유월절, 어, 이 유월절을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어, 먹기를, 어, 하게 되는 겁니다. 어, 그래서 그, 그때, 에, 마지막 만찬을 하면서, 어, 하나의 이별의 자리였는데, 에, 그 의식을 제정하면서 여러 가지 예수님이, 예, 우리 그 제자들한테 당부를 하게 됩니다. 어, 그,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기념을 하는 것이 되겠고, 음, 그래서 그런, 음, 새 언약이 우리한테 주어졌다 하는 것은, 어, 예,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나와 있는데, 에, 그때, 에, 보면, 어, <clears throat> 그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펴보겠습니다. 삼십일 장, 음, 새 언약이 나오는데, 어, 예레미야가, 어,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한 칠백 년 전에 벌써, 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여호와의 말씀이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어, 이때 예레미야는 무슨 말인지 모르고 하여간 예수님, 음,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적었으리라고 봅니다. 근데 날이 이르리니, 이것이 바로, 어, 이 성찬식, 이, 이 날이 이른다. 아, 그때는, 어, 새 언약을 세우겠다. 아, 그래서 구약에 모세의 언약을 이제, 에, 모세의 언약은 폐기되고, 어, 예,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바로 이 새 언약으로, 어, 음, 나를, 에, 받아들이고, 그럼으로 인해서 너희들이 바로 성전이 된다 하는 그런, 음, 귀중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이런, 음, 에, 새 언약을 세우시는, 어, 이런, 음, 것을 기억하는 이런 자리가, 어, 어, 되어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음, 에, 그리고, 어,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시고 나서 바로 다, 어, 이제 예수님은 이제, 에, 유월절 먹기로 더 이상 이제, 에, 잡수시는 게 없습니다. 어, 그날 저녁에 잡혀가지고 그 계속 그 고문과, 아, 그런, 어, 시, 예, 십자가에 못 박히는 일이, 예, 이어지는 겁니다. 아, 그런, 그러니까 얼마나, 아, 그 견디기 힘들겠는지, 예, 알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제 거기에, 에, 이, 이 말씀이, 에, 그, 그 주보에 제가 실어놨는데, 음, 그 사, 세 공관복음에 다 나옵니다. 마태복음과, 아, 마가복음, 어, 누가복음, 어, 다 나오는데 보면, 어, 이, <clears throat> 그 포도주를 이제, 음, 다시는 안 마시겠다 그런 말씀도 나옵니다. 아, 그것은 뭐냐면, 어, 이제 이 지상에서는 이제 내가 더 이상, 어, 이런 잔치가 없을 거다. 그러면 하늘, 어, 나라의 천국에 가서 이제 너희들과 다시 만나겠다 하는 그런 어떤 뜻도 있고, 어, 그리고 재림하겠다는 뜻도 숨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이 유월절 성만찬을 굉장히 무겁게 하기 때문에, 어, 서-, 어, 성만찬 있는 날은, 어, 굉장히 마-, 마음이 무겁습니다. 어, 근데, 어, 그렇게 할 필요는 없지 않느냐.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이렇게, 어, 구속해 주시고 또 우리에게 다시 온다는 약속을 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 어떤 기쁜 마음도 필요하다. 어, 그래서 또 굉장히 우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것도 또 은혜 받기 위해서 그것도 필요하다고, 어, 봅니다. 그래서 너무, 어, 우울한, 음, 그런 성만찬은, 어, 안 해도 되겠다 하는 것이고, 아, 그래서 그, 그 이제 사도 바울의 얘기를 보면, 그 말씀을 보면, 그, 그 주일날 만찬에서 이제 고린도 교회에서 만찬을 많이 하-, 하면서, 어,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고 했습니다. 아, 그래서 그, 그때는 뭐 이게, 에, 그 애찬하고, 어, 만찬이 막 섞여가지고, 어, 그냥 구별이 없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냥, 음, 그 먹기 위해서, 어, 온 겁니다. 그리고, 어, 도시락을, 어, 맛있는 것을, 어, 준비해가지고 와가지고, 어, 돈 있고 잘, 잘 사는 사람들은, 음, 맛있는 음식을 해가지고 먼저 와가지고 먼저 먹고, 어, 노동자들 먹을 게 없기 때문에 좀, 음, 어, 먼저 온 사람이 다 먹고, 어, 그렇게 해서, 어, 그것은 아니지 않느냐 해가지고 사도 바울이 질책하는, 음, 그것이 담겨 있는데, 에, 그래서 그, 그때부터 애찬을 분리했다고 봅니다. 그 이후에 이제, 에, 만찬, 아, 성만찬, 아, 그것을 따로 분리해서, 좀 더 거룩하게 이렇게, 에, 아, 그 행사를 진행해 왔는데, 아, 진짜 중요한 것은 그런 애찬, 그 먹는 가운데 우리가 나누는 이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요. 그래서 그 목적과 의미는, 음, 그런 것이다. 그러니까 감사하는 마음, 또 우리가, 어, 교제의 그, 어, 교제 가운데 우리가 성도들이 교제 가운데 친교를 하면서, 어, 그 정말 그 감사하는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이웃과 나누는 이것이 정말 중요하다 하는 것이고, 어, 그러면 재림에 대한 기대 이런 것도 들어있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아, 그러면, 어, 바울은 이런 성만찬 교육을 통해서, 어, 예수님의 그런 정신을 잘 이어가자, 아, 그러면서 어, 교회 안에서 이런 분쟁, 이런 것 때문에 사소한 분쟁이 일어나서는 안 되겠다, 이런 취지로, 어, 어, 말씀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알아둬야 될 것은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음, 예레미야서에서 나오는 그런 삼십일 장에 나오는 새 언약, 아, 그걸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직접 이루었다. 아, 그리고, 어, 유월절은 이제 더 이상 끝났다, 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을 통해서, 어, 그 지금도, 어, 지금 이 시점에도, 어, 그 성만찬을 그 자주 드림으로 해서 예수님의 그러한 이천 년 전에 그런 뜻을 잘 기리면서, 어, 우리가 예배의 하나의 그 중요한 행사로, 어, 했으면 하는 마음이 듭니다. 아, 그리고, 음, 어, 지금, 음, 그 행사, 그 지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